자, 안녕하세요. 김영웅대표TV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채널을 반짝반짝 빛내줄 젊은 대학생 주린이 한 분을 모셨습니다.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하신 내용을 대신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주식어린이 주린입니다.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고요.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마스크 착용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들을 제가 대신 질문하면서 이제 앞으로 천천히 공부해 나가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아니, 삼성전자가 급등하기 직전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난 7월 9일 올려드린 삼성전자 퀀텀 점프 가능성에 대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폴더블폰이 대박이 나면 삼성전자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동안 여러가지 이유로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하락 이유는 삼성전자가 작년 11월 이후 외국인 기관이 대량 순매도함에도 불구하고 동학개미들의 힘으로 상승시켜 가평가라는 외국인들의 판단과 현재 베트남이 코로나19로 인해 락다운으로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에 막대한 손실이 우려되고 있고, 또한 연초부터 엔화 급등으로 인해 삼성전자가 많이 하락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에 8월 중순에 공개한 폴더블폰이 초대박이 터졌죠. 물량이 없어서 아예 예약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대중화 선언이 먹혔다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제 친구들만 해도 폴더블폰 가지고 싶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오는데 늘 그 얘기 끝에 너무 비싸다, 우리 가질 수나 있냐 이런 얘기가 늘 나오기는 하죠.
네, 그렇겠죠. 어쨌든 시장에서 폴더블폰이 흥행 대박이 예상되는 가운데 관련주인 KH바텍이 11% 이상 급등하였고, 세경하이텍이 어제 14%, 오늘 초반에 15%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또한 이녹스 첨단소재 역시 5% 이상, BH 역시 4.9% 이상 급등하는 기업을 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폴더블폰 부품주들이 급등하였는데, 이렇게 되면 갤럭시 관련주들도 슬슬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지난 7월 9일 삼성전자 10만전자 가자는 영상에서 폴더블폰이 대박을 치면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는데, 혹시 이 영상 보셨어요?
당연히 봤죠. 근데 이제 혹시 못 보셨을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틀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10만 전자가 되기 위해서 퀀텀 점프가 가능할지 그 핵심에는 폴더블폰 대중화 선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삼성전자 2분기 IT 비수기인데 하반기를 견인할 폴더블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1분기 갤럭시 S 시리즈, 2분기 중저가형 제품 출시 흐름 전통적인 비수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올해 8월에는 갤럭시 Z 폴드 3와 갤럭시 Z 플립 3 등 접는 스마트폰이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는 폴더블폰 대중화를 노릴 공격적인 다운 가격 정책에 상당히 관심이 있습니다. 과거 삼성전자 주가가 퀀텀 점프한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BP 시대를 마감하면서 1인 1휴대폰 시대가 개막되면서 주가가 98년 10월 달부터 2000년 6월까지 단기간에 무려 7배 상승하였습니다. 실로 어마어마한 상승이죠. 다음으로는 이거 보이시죠? 2G폰에서 일거에 스마트폰 시대가 개막되면서 주가는 무려 1.5배나 상승하였습니다. 2G폰을 쓰다가 스마트폰을 쓰니 우리가 개인 컴퓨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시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2016년도에 반도체 2차 슈퍼사이클 시대가 열리면서 주가가 단기간에 1.5%나 상승하면서 당시 150만원 하던 주가가 단기간에 280만원까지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하반기 동학개미의 반란으로 무려 50%나 급등하여 현재 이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 주가가 다시 한번 퀀텀 점프하려면 바로 이것이 중요하겠죠. 폴더블폰은 일반 2G폰에 비해서 편리한 점이 매우 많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카톡도 보낼 수 있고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인터넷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인터넷 뱅킹도 할 수 있습니다. 폴더블폰은 스마트폰과는 다른 완전한 혁명이 있을 수도 있겠죠. 세워놓고 다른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세워놓기도 편리하고요. 영상을 보면서 톡도 보낼 수 있고 문자도 보낼 수 있고 인터넷 뱅킹도 할 수 있어요. 갤럭시 Z 폴드 3와 Z 플립 3는 8월에 나온다고 합니다. 폴더블폰 대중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가격이 전년 대비 30% 이상 낮춰져서 나올 예정입니다. 폴더블폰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문자도 보낼 수 있고 카톡도 보낼 수 있고 폰뱅킹도 할 수 있어요.
아, 정말 대박이네요.
폴더블폰 디자인은 어때요?
세련되긴 한데 펼쳤을 땐 충분히 넓은데 접었을 때 너무 좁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그런 면이 있어요. 폴드는 그렇고 플립은 더 좀 짧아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Z 플립은 명품 브랜드인 톰 브라운드에서 합작해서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한정판이 나오는데 구찌와 루이비통도 합작을 협상 중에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디자인 부분을 잘 모르긴 하는데 보기에 좀 멋져 보이기는 해요.
우리 주린이께서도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서 꼭 사시기를 바래요. 삼성전자 어제 2%에 이어서 오늘 3% 상승했는데 10만 전자 가자!
가자!
삼성전자 투자자분들 마음고생이 심하셨는데 특히 1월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손실이 좀 클 텐데 이번 폴더블폰 출시로 인해서 인기가 매우 좋으니까 향후 좋은 상승 기대하고요. 스마트폰의 그 퀀텀 점프에 이어서 폴더블폰으로 인해서 삼성전자 대박나기를 기원합니다. 김영웅 대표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